자, 어, 우리가 지난주에 그 다윗과 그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어떤 반역이 이제 시작하는 시점에서 어, 다윗이 이제 아들 압살롬을 제대로 이렇게 딱 어떤 법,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지 못하고 그냥 얼렁뚱땅 주변에서 어떤 시선과 말들에 의해서 어, 입맞추면서 그냥 아들을 받아들여 줍니다. 그런데 이 아들 압살롬은 어떤 자신 안에, 가정 안에서의 어떤 불만들이 많았어요. 어, 아, 아, 자기 형이 자신의 그 누이를 강간하며 그런 사건이 벌어지는 상황에서도 아버지의 어떤 그 리더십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했고, 그래서 자기 스스로 그것을 결단하며 보복을 강행했을 때에 또 이 <clears throat> 자신의 어떤 그 보복이 아, 아버지 왕으로부터 큰 어떤 징계를 받을까봐 두려워 또 도망갔었고, 또 이것을 중간에 조정하는 그 사람에 의해서 아버지 곁으로 왔는데 아버지가 자기의 얼굴을 보지 않고 어, 물러나가게 했고, 이런 상황에서 이 압살롬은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이 가정은 소망이 없다 하면서 어, 어떤 분노와 어떤 반란을 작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사람의 마음을 훔치느니라, 사람의 마음을 훔친다는 게 뭐예요? 어, 아버지에게 그 아버지가 다스리는 통치하는 그 나라에 그 백성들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 마음을 훔쳐서 자신에게로 돌아오게끔 하는 어떤 그러한 반란을 어, 그 계략하고 있습니다. 꾸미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 그 오늘날 우리에게도 어, 자신의 목회자의 어떤 욕심과 어떤 목회자의 어떤 야망 때문에 성도들과 가, 우리 가족들의 마음을 훔치는 거예요. 마, 마음을 훔치는 가운데서 어, 그들의 어떤 자신의 유리한 쪽으로 말씀을 이끌어내고 설교를 이끌어내면서 어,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왜곡하고 하나님의 뜻을 반하는 일을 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만큼 우리가 오늘날 기독교 안에서도 이 말씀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는 게 뭐라고요? 성도들의 마음을 훔치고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어떻게 해서 어떤 신앙, 종교적 수단으로 만들어가는, 종교적 어떤 기교로 만들어가는 이런 형태들이 오늘날 우리의, 우리의 기독교의 본질을 흐리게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데에 오히려 우리들이 방해하는, 방해꾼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통치를 방해하고 아버지의 통치에 반하는 그 행위를 하는 이 압살롬의 이 모습이 오늘 <clears throat> 우리에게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 다윗이 지금 어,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어떤 사실을 알게 됐냐면은 압살롬이 성문 앞에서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 백성들, 그 다윗이, 이 압살롬이 사 년 만에 드디어 이제 아, 아버지 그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어, 왕, 왕이시여, 저를 헤브론으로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헤브론으로 보내, 보내달라고 하면서 그곳에서 갈 이유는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내가 거기 헤브론, 헤브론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어떤 번제를 드리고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하겠습니다. 마치 이 헤브론에 간다라는 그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좀 잘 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압살롬이 마치 경건한 척하면서 이 헤브론, 그 헤브론으로 가서 자신의 어떤 왕적인 어떤 그런 그 세력을 지금 키우려고 하는 건데, 어, 다윗의 입장에서는 아, 그곳이 어떤 곳이에요? 다윗이 어, 사울에게 쫓겨서 블레셋에 있을 때에 와, 유다의 왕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결심한 곳이 헤브론으로 갔어요. 헤브론에서 다윗이 왕으로 등극한 그 시점이 칠 년 육 개월 동안 헤브론에 머물면서 자신의 왕적, 그 어떤 왕의 세력들을 구축하는 데에 가장 정치적 입지, 그, 그 입지가 있었던 곳이었던, 있었던 곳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이 이, 아, 그 압살롬을 헤브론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어, 그곳에서 어, 자신이 어떤 도, 자신에게 돌아오는 백성들을 많이 이렇게 모은다라는 것을 어, 칠, 그 우리가 칠 절부터 십오 장 칠 절부터 어, 십이 절까지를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우리가 한번 다시 좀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어, 다윗이 이, 이제 유다의 왕이 된 이 헤브론으로 어, 가는 이 목적, 압살롬이 어, 자신이 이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어, 이곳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자, 압살롬이 헤브론을 이 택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바로 다윗이 이곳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어, 통치한 이 시절, 바로 이곳이 있었다라는 거. 또 더욱이 이곳은 이스라엘의 조, 그 조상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위하여 어, 단을 쌓았던 곳이었습니다. 자, 압살롬이 헤브론으로 간 택한 이유를 바로 보겠습니다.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된 이후에 이 압살롬을 이곳에서 낳았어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태어난 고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어, 다윗에게는 정치적으로 되게 유-, 유서 깊은 곳이지만은 또 압살롬에게서는 자신이 이곳으로 가는 어떤 명분이 세-, 세워진 거죠. 자기, 자기가 이곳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데 가장 또 중요한 목적이 뭐냐면은 내가 헤브론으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했어요. 그게 뭐예요? 어떤, 어, 종교적인 어떤 수단을 이용한 거죠. 경건한 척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곳이 어떤 곳이었냐면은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던 곳이 바로 이 헤브론이었어요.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매우 유서가 깊은 곳이었어요. 특히 당시 헤, 또, 또 하나 어떤 또 정치적인 어떤 목적은 뭐냐면은 이때 헤브론이 다윗이 이곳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어떤 왕적인 어떤 왕위를 세우기 위해서 많은 어떤 정치적 입지를 이렇게 펼쳐놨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겨요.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길 때에 하나님의 언약궤도 같이 옮겼어요. 그러니 헤브론 주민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니, 왕이 이곳에서 통치를 하면은 이 헤브론은 어떤 지역적 어떤 위상이 있을 텐데 오늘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옮겨버렸으니까는 헤브론 주민 입장에서는 좀 다윗에게 어떤 특혜를 못 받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압살롬, 아들 압살롬이 지금 헤브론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는 헤브론의 주민들이 이 압살롬을 잘 따르, 따른다라는 거예요. 압살롬은 자신의 세력을 많이 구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성경에서 이백 명의 호위병들을 지금 쫙 깔아놓고 지금 다윗의 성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해요. 이때 전령이 다윗이, 전령이 다윗에게 말하고 다윗은 지금 급히 성경에 뭐죠? 후궁 열 명만 남겨두고 지금 가족들과 함께 도망갑니다. 떠납니다. 그러면 왜 다윗은 도망갔을까라는 거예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루살렘은요, 엄청 견고한 성벽, 성이었어요. 그리고 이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블레셋도 함부로 침범할 수 없을 만큼 아주 굳건한, 그리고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주변 국가들이 가, 그 블레셋의 오 대 국가, 오 대 국가가 있죠. 그 국가들이 이미 다윗이 다 조공을 바치게 하고 다 이미 그들을 잠식시켰어요. 아무도 못 건드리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지금 다윗 왕 때. 그런데 이렇게 견고한 성읍, 성읍, 어떤 성읍과 이런 견고한 왕궁을 갖고 있는 다윗, 다윗은 왜 예루살렘을 포기하고 도망갔을까요? 그리고 나중에 언약궤, 언약궤를, 어, 이제 다윗이 도망가니까 언약궤도 같이 가지고 가려고 해요. 나중에 나오는데 그때 다윗이 아니 예루살렘에다 그대로 놔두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바로 다윗이 도망을, 도망을 택했고 다윗이 도망가는 이 시점이 되게 중요해요. 이 시점이 되게 중요해요. 바로 지금까지 이 도망가기 이전에는 밧세바, 우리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어떤 판단력이 흐려지고 아들들의 어떤 이런 파렴치 못한 어떤 가정사를 보여주면서 똑바로 율법대로 판단을 해야 될 다윗 왕이 이, 막 이, 이쪽 사람 저쪽 사람 얘기를 들어가면서 올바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판단하지 않았기에 지금 다윗의 가문들이 지금 무너져가고 있고, 이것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범죄로 인해서 너희 가문이 온전치 못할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 예언했던 그 예언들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다윗은 어떠한 상황에 놓여져 있느냐. 지금 도망가는 이 시점에서 다윗의 신앙과 그 믿음이 회복되어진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단순히 다윗이 지금 멸망하고 있구나, 다윗이 지금 광야로 도망가고 있구나, 지금 다윗이 무너지고 있구나 생각하지만은 다윗의 신앙이 여기서 회복되는 시점이 바로 이 고난의 시점이었어요. 자, 다윗이 도망간다는 것은 이미 자신이 하나님 앞에 심판의 결과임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 나단 선지자의 예언처럼 다윗은 자신의 범죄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대해 겸손히 지금 순종하고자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을 피로 얼룩지기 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굳은 결심이었어요. 충분히 압살롬이 호위병 이백 명을 데리고 지금 진격하고 있을 때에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어떤 군사적 힘을 가지고 충분히 그걸 진압할 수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적 결단과 어떤 믿음의 순종을 가지고 지금 도망을 택했다라는 것은 다윗의 어떤 신앙적 회복을 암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은 다윗이 시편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이거만큼 치욕스러운 거 있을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 저들이 말하기를 저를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치부받는 그, 그 어떤 그 상황이 너무 견딜지 못해요. 하지만은 시편 이 삼 장의 일 절에서 이 절까지는 그런 내용이지만은 삼 절에서 팔 절까지는 그런 내용이 또 아니에요. 오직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찬양의 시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신앙이 회복되는 시점이 바로 이 시점인 거예요. 비록 버림받았고, 비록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비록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지만은, 비록 내가 예루살렘에 쫓겨 지금 광야의 길로 가고 있지만은, 바로 내가 이, 내가 내 마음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고, 하, 이 하나님은 이 고난에 직면한 다윗을 완전히 버리시지 않았다라는 것이 다윗의 고백이었던 거예요.
주변에선 다윗을 손가락질하고 다윗이 버림받았다고 할지 모르지만은 다윗의 신앙 자체로 봤을 때는 오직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다윗의 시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때 바로 증거가 뭐냐면은 바로 잇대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붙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잇대라는 사람. 이 잇대라는 사람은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드 사람입니다. 가드 사람이 어디예요? 블레셋 가드. 오 대 도시 중에 한 도시가 가드예요. 바로 가드 사람이 또 누구예요? 골리앗이 가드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 가드 사람이, 잇대라는 사람이 다윗에게 충성합니다. 어떻게 충성하는지 보실까요? 우리 짧, 짧게, 짧, 짧게 잇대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보면은 이때, 이때는 다윗이 사울에 쫓겨서 침을 질질 흘려가면서 블레셋에 망명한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다윗이 블레셋에 망명해서 블레셋 군대를 위해서 싸우기도 했죠. 그때 이 잇대의 제, 제 추측이에요. 잇대라는 사람이 다윗을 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근데 잇대라는 사람이 나중에 알고 보니 블레, 저, 다, 이스라엘의 왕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을 다윗, 이스라엘에게 망명하고 블레셋을 버린 거예요. 그 장면이 오늘 나와요. 그래서 너 빨리 니네 왕한테 어, 너는 빨리 네 고국으로 돌아가, 이런 얘기가 나와요. 왜 나를 따로, 난 지금 도망자의 신세인데, 나도 지금 쫓기는 신세인데 왜 나를 따라와, 날 따라오지 마라고 했을 때에 다윗이 잇대에게 네 고국으로 돌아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때는 아니요, 당신이 가는 길에 내가 같이 갈 것이, 갈, 갈 것이고 내가 사나 죽으나 당신만 따라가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나 죽으나 내가 당신만을 따라가겠다고 얘기합니다. 사나 죽으나 내가 당신만을 따라가겠다고 얘기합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니에요? 바로 우리가 룻기서에서 들어봤습니다. 그때 다윗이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바로 이것이 우리가 룻기서에서 일 장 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또 에베소서 일 장 이 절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기도한 바울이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대한 축도입니다. 자, 보세요. 이방 그리스도인에 대한 축도입니다. 다 이때가 누구예요? 이방인이었어요. 여기 룻기서에서도 누구죠? 이방 여자였습니다. 룻기가 이방 여자였대요. 이방 사람을 향한, 이방인을 향한 이 축복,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바로 이 부분이 오늘 우리가 가져가야 될 핵심이라는 거예요.
잇대는 비록 선택받은 히브리인이 아닌 이방인이었지만 선민 이스라엘의 어느 불의한 반역자 이 압살롬과 달리 하나님을 따라 의로운 길을 택했다라는 거예요. 이 충성된 종으로서 다윗은 그에게 이와 같은 축복의 기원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시지 않았다라는 증거가 이 이방인 잇대를 붙이심으로써 하나님의 충성된 종으로 세워주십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헤브론으로 가서 종교적 수단으로서 어떤 자신의 영역을 펼치고 자신의 왕권이 더욱더 확장되어져가는 대세가 누구예요? 압살롬이 있는데 이 압살롬을 따랐던 사람이 또 있어요. 그것이 바로 아히도벨입니다. 다윗의 모사였어요. 다윗이 밧세바의 아버지였던 사람이 아히도벨이었어요. 물론 이 아히도벨은 이제 그래도 이제 자기 딸이 자기 딸이 이제 왕, 왕의 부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장인 입장에서는 어 자기 왕, 자기 사위가 왕이잖아요. 그러면 그 왕을 잘 보필했던 장인 어른이셨어요. 그런데 지금 밖에서 들리는 소문이 압살롬이 지금 세력이 확장되는 소식을 듣고 이 아히도벨이 비겁하게 압살롬을 돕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표, 표, 이걸 이렇게 구도를 잡았어요. 아히도벨과 잇대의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잇대는 고난의 길을 택했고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아히도벨은 비록 그 왕가의 어떤 한 가족이었지만은 대세를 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봐요. 종교적 수단을 이용해서 대세가 된 아히도벨과 아니면은 신앙적 이유를 가지고 다윗을 택한 잇대의 인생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구도를 아히도벨과 잇대, 종교적 수단과 신앙적 이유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독교 안에서 얼마만큼 종교적 수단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축복을 기원하고 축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앙적 이유로 주의 길을 따르고 십자가의 길을 걷겠다라고 다짐하는 시간이 바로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에도요. 이십일 절에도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것이 잇대의 고백이에요. 룻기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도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신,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했던 이 룻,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에 묻힐 것이다 했던 어떤 이 이방 여인의 고백이었다라는 것. 우리가 이거 룻기서 아주 자세하게 해서 우리가 기억이 날 거예요.
당신의 신앙은 내 신앙으로 따르겠다라는 어떤 이 이방인의 고백을, 오늘도 우리도 이방인이에요. 어, 유대인이 아닌 우리는 다 이방인으로 보죠. 근데 오늘 이방인들의 이 신앙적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끌어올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이방인들의 이 신앙적 고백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신앙적 고백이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길지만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십삼 절에, 예, 오늘의 말씀 이십삼 절에 온 땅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 왕도 기드온 시내를 건너가니라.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아들 압살롬을 피해 예루살렘을 떠나 어디로 가고 있냐면요. 어디로 도망가야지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가기 싫어하는 게 어디라고요? 광야입니다. 이 광야로 가는데 기드온 시내를 지나, 기드온 시내는요, 우기일 때는요, 겨, 겨울철에 물이 흐르지만은요, 우기가 아닐 때는 완전히 이게 사막이에요. 광야예요. 고난의 행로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이후에 이 기드온 시내를 건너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셨던 이 기드온 시내를 지금 다윗이 지금 걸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후의 만찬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기드온 시내를 고난의 행로로 인식하시고 이 길을 지나셨는데, 바로 오늘 이 다윗이 쫓겨나 이방인 잇대와 함께 충성된 종을 데리고 기드온 시내를 건너 어디로 간다고요? 모든 백성이 광야의 길로 향하느니라. 모든 백성이 광야의 길로 향하느니라. 저도 이 말씀을 가지고 가슴이 뜨거웠던 것은, 목사인 저도요, 어떻게 하면 평탄한 길, 축복된 길, 안전한 길을 소원하지만은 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이 광야의 길을 그토록 가기 싫고 가기 싫지만은 자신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걸어갔던 이 다윗의 어떤 신앙적 회복과 다윗의 어떤 신앙적 결단과 또 이 신앙적 고백에 따르는 이 잇대를, 잇대를 보면서 오늘날 우리의 기독교가 다시 한번 이 광야의 길에 들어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오늘 메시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뭐가 두렵습니까? 가봤자 광야 아닙니까? 숨어봤자 광야고요. 가자고요. 예수님께서 이 길로 가셨잖아요.
광야로 향하는 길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바로 우리가 읽었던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우리가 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것이고, 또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바로 이때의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에 대한 제자도의 모습이라는 것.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그냥 주님께서 가신 길 우리가 뭘 그렇게 가기 싫어할까? 그러니까 딱 한 가지예요. 제가 기도 중에 했던, 기도 중에 들었던 마음이 저도 나온 건데, 그리스도인들이 광야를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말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은 지금 광야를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우리 이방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우리들은 광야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광야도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